뽀뽀해줘요. 안 돼요? 그럼 아마도요. 그것도 안 돼요? 저 소풍언니님이 본인이 초대해줄 테니 다이아 서버 하실래요? 이래서.
너 납치당한 거야.
아니 나 납치야? 거기 노예들 방종 못하고 있다고요? 저 노예예요? 나 노예야? 본격 죽도록 다이아 채광 콘텐츠. 목표된 다이아를 모두 채굴하기 전까지 콘텐츠를 끝낼 수 없습니다. 에? 피브이피 허용됩니다. 어, 좋은데? 아! 여러분들이 추가하는 거래요? 어, 소풍님이다.
아리사님!
네! 어, 뭐, 뭐 해야 돼요, 저?
일단은 목표 다이아몬드 있잖아요. 몇 개예요?
백십이 개. 그냥 캐면 되는 거예요?
그냥 캐면 돼요. 슬래시 그리고 상점 누르시면 막 구매 상점, 잡화 판매, 농사 판매, 광물 판매 있거든요.
네.
팔면 돼요.
아니, 소, 소풍님 몇 개 있는데요?
저 두 개로 지금 백이십 개 만들었습니다. 저 진짜 도박계의 정석.
아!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요? 여기서 하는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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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릴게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해봐, 해봐, 해봐야지, 해봐야지. 주신 거 두 배로 불려볼게요.
좋아요.
어!
당신의 운명적인 다이아와의 만남 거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아니, 바로 갈게요.
You are lucky girl!
아, I'm lucky girl. Lucky girl 옆에 있으니까.
You are lucky. 너 재능 있어, 재능 있어, 너 재능 있어.
아, 뭐야, 미쳤나봐, 대박.
도박은 진짜 침팬지로서 도박해야 돼요. 이거는 인간의 마음을 가지면 안 돼요.
아, 막 침, 침 질질 흘려야 돼요?
아니 막 그냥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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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침팬지 돼야 돼. 그냥 죽으면 그만이야.
아! <laughs> 아니야, 이거 무조건 그냥 홀이야. 가자. 아!
아.
합방까지 노방 좀 하시는 거 맞죠?
도박 자금을 빌려주실 분을 구합니다. 아리사님 얼마에 사실래요? 저 지금은 돈이 없는데 혹시 가불 가능할까요?
도박한다고 돈 빌려.
<laughs> 서버 초대가 다이아 쉽게 받는다. 왜? 서버를 초대하면 다이아를 줘? 몇 개를 주는데? 육십 개? 육십 개 가량의 <laughs>
어, 다행이야. 그래도 더 이상 오르지 않아.
근데 사람들 목소리가 다 <laughs> 왜 다 흐물흐물해?
안녕하세요.
그래서 진짜 실패 벌칙 모임 얼마나 대단한 걸 하려고 이렇게 하죠?
안녕하세요. 여기 집주인이신가요?
몇 개, 그 약간 마을 사람들 공용으로 쓰는 화로 같은 거라도 그냥 쓰셔도 돼요.
아, 그럼 써도 돼요?
예, 저도 지금 그래서 쓰고 있어요. 다만 누가 훔쳐갈까봐 다리를 저.
갈게요. 행복하세요. <laughs>
너한테 스무 개 떨어진다.
일단 맛 한번 봐. 이게 도박을 어떤 시스템이 되냐면 맛을 맛을 보는 간을 봤다 안 봤다 이렇게 해야 돼요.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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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이때 거는 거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눈을 뜨셨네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눈 떴습니다. 무조건 이거 이거 해야 돼요.
개쩐다. 물건 훔쳐서 창진한다.
여러분도 이거 곡괭이지 흙 묻힐 때가
맞긴 해.
진짜 쩐다 와.
아니에요. 이거 이거
근데 그 넣어야 되는 돈은 캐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거 이제 처리해서
와씨.
이게 베팅 한도가 최대 백 개인데 대출을 최대로 땡겨서 이제 운영자님한테 백 개를 받으셔가지고 이걸 돌리셔도 네 번을 이기셔야 최소 두 번, 그러니까 최소 세 번, 네 번을 이기셔야 돼.
예, 예. 네. 어? 네? 대출 시스템이 있어요?
예.
뭐 다이아 몇 개 있으세요, 여러분?
저 근데 방금 백팔십 개 잃었어요. <laughs>
네?
<laughs> 저는 한 삼백 개 정도 지금 있습니다.
있어, 있어요?
아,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비, 빌려주세요.
이걸 왜 생각했냐면, 빌려달라고요? 내가 지금 하급 곡괭이 인챈트 하나도 안 발린 사람한테 내가 뭘 믿고 삼백 개를 빌려줘?
아, 제, 아 죄송해요. 아, 그냥
어!
저거 누가 제 아이템 훔쳐갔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제 금 서른일곱 개 스틸로님이
진짜. <gasps>
어?
훔쳐갔어요.
방금 여기 스틸로님, 어, 여기 계시는데?
와, 진짜 나빴네요.
짜한테 돈을 빌려서 거기다
<laughs> 세담님.
아리사님 그만 훔쳐가 주세요.
아, 갚으러 왔어, 갚으러.
어? 어? 그 뭐예요?
다이아로 갚으려고, 갚으려고.
아!
그러니까 이게 올인을 해, 하면 안 돼. 이게 한 번, 한 템포 쉬었다가 올인했다, 한 템포 쉬었다가 올인했다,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이제 이거 올인하는 스타일로 가면 안 돼요. 반 나눠서 해야 되거든요. 이십이 개. 이런 스타일로 가야 돼. 미친 쓰레기 게임. 이거 짝, 짝 올인. 안 되면 그냥 죽을게요.
병만은 돈을 못 버는 구조인데
저희
그죠?
다시 받아오죠.
채팅창 난리 났는데.
잠깐 잠깐 이리 와봐. 리사님 훔치려고 다 열어본 거죠?
에? 왜요? 그럼 혹시 눈치채신 김에 혹시 <laughs>
들어온 지 얼마나 됐죠?
한 1시간?
한 시간, 한 시간 동안 뭐 했어요?
사람들 거 훔쳤어요. <laughs>
받고 죽어서요.
어, 별거 없어요. 그냥 다이아만 캐면 되는데 뭐, 뭐가 필요하다고요?
다이아가 필요해요.
몇 개나?
두, 열 개? 아, 대박!
한 시간 동안 아리사가 한 것 절도, 작물거래, 도박, 자살미수.
우쭈님 감사합니다. 헐, 지금 당장 이거로 도박하러 가야겠다. 바로 따서 올게요. 너무 고마워요. 우쭈님. <laughs> 네.
잠깐만요.
꾸준히.
자, 이건 곡괭이란 거예요.
아, 싫어요. 그거 싫어요.
아, 그래요, 예.
이건 곡괭이란 거예요.
아, 싫어요. 고기 싫어. 곡괭이라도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거 혹시 고, 다이아를 못 파나요?
네,
편집님, 다이아를 혹시 열 개만 빌려주실 수 있는지.
어디에 쓰실 거예요?
아, 저 다이아 갑바 맞추고 싶어서.
음. 만약에 잠시 후에 아리사님을 뵀는데 혹시 다이아 갑바를 안 입고 있고 갑자기 다이아 들고 있는 게 없다 그러면은 뭐 나중에 좀 이자를 좀 더 붙여도 되나요?
아, 어?
정...
구라쳤어요.
<laughs> 도박하려는 거잖아 당신!
따갑할게요. 따갑, 따갑, 따갑.
에휴, 빌려줬다.
아! <laughs> 아니, 왜요?
호박의 정신 이런 느낌인가요?
정지? <laughs>
땅 안 파고 왜 그쪽으로 뛰어가는 거죠?
십레크.
아니, 여, 여, 터가 좋은지 보려고 여기도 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이제 뒤로 가세요.
그, 일 호기 있거든요? 당신이 이 호기예요. 못 갚으면.
이미 있어요? 일 호기가?
말했잖아요.
아! <laughs> 잠깐만, 씨. 후추님! 어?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아, 어? 왜? 에, 되게 파랑색에 뭐가 있었거든요?
응. 다이아가 있었어요?
여서 진작에 다 판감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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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몇 개였는데요?
열 개였, 백 개였는데.
몇 개?
백, 아! 아! 아, 어쭈님 주세요. 저 손 떨린단 말이에요.
저한테 스무 개 빚진 거예요.
네, 스무 개 갚을게요.
네.
네. 어, 이글콤님.
편집님.
어, 저 콤님 처음 봬요.
리사야 작은 빚을 지면 빌린 사람이 을이지만 큰 빚을
아, 뭐지 이 하이톤?
아, 대박.
지면 갑이다. 대출 더 받.
너무 슬픈 일이 있었어요.
진짜 짐승년.
다이아가 있었는데,
운영자가 이거 승부조작 가능하다는데
다이아가 있었는데.
어, 가다 다 잃어버린 거예요, 열 개를.
사실인가요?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요.
어떡해.
근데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물어볼 수 있을까요?
이게, 이게 저기서 어떤 엔피씨가 가져갔어요.
네네. 아, 그거 그냥 갖다 준 거 아니에요?
네. 그래.
잃어버린 게 아닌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저는 그냥 클릭만 했는데, 이글콤님이.
아리사님 보이세요? 제 다이아 남은 개수 보이세요?
<laughs> 그러면 근데 천이백 개면 단위가 나랑 다르시다.
<laughs> 어?
열 개가 그냥 껌값이겠다. 아, 칼 들지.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laughs> 어, 아니면은 뭐 저랑 백개빵 뭐 이런 걸 해야 되나?
저 거지, 거지. 그럼 그럼 제가 백 개를 모아와서 해도 될까요?
아리사님 혹시 오늘, 오늘 몇 시까지 접속?
콥쌤.
아, 저는 뭐 한 새벽 뭐 네 시에 오백 개 다 채우고 나가야죠.
저는 네. 네 시까지 오백 개를 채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네! 도박만 잘하, <laughs> 잘하면 왜요?
<laughs> 아직, 아우, 아직 너무 그 희망찬 그 생각에 사로잡히셔 있네.
왜요? 왜요? 네!
어, 잠깐만.
칠, 팔.
피라미드가 있는 나라 이집트. 아, 잠깐 오타 났어. 아,
아, 이집트 모르시는구나.
아니, 아니, 오타 났어요. 이집트.
<laughs> 이집트예요, 이집트. 어, 어.
알아, 아니, 아, 알아요. 알아.
모르시네.
그럼 대전, 대전 알아요? 대전의 유명한 그 랜드마크가 어디예요?
성심당.
꿈돌이 랜드요. 아, 제가 대전 삽니다.
우리? 전 대전 사람이에요.
네?
아니, <laughs> 아니, 에?
아, 잠깐만!
아니, 근데,
아, 이런, 아, 지금 제 호감도 백 퍼센트 상승했어요.
아니, 근데 잠깐만. 그, 내 꿈돌이랜드 얘기하는 거면 진짜 찐 대전 사람인데? 한화이글스! 아리사님, 나 이글코! 한화 이글스 이글!
한화를 좋아하셔서, 어, 그럼 지금 한화에 한마디를 한다면?
아, 스발 정신 차리.
아, 다, 다음에 대전 내려오시면 한번 만납시다.
아, 좋다. 부럽다. 예. 혹시 등촌 샤브 칼국수라고 알아요? 저 완- 완전 저 등촌 샤브 칼국수 매니아.
미치겠네.
예.
저 일주일에 다섯 번씩 등촌 먹어요.
네. 어, 진짜? 진짜 구라 안 치고?
아, 진짜, 진짜 구라 안 치고.
진짜요? 서구에, 서구에 하나 있고 유성구에 하나 있어요.
서구? 응.
아유, 대전 사람이 또 이게 찾기가 또 힘든데.
에. 아, 동양 좋네. 아, 아, 제가 사실은 이웃코면 다이아 이게 빌려서 안 갚으려고 그랬거든요?
아유, 네.
아, 근데 이거, 이거가 동양 사람이라서 그러면 안 되겠다, 이게.
예? 그 지금 저한테 예?
아니, 솔직하게 말하는 거야. 어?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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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말하면 좋잖아. 안 했잖아. 그리고 심지어 안 했으니까.
맞지. 그, 예.
저 친구 없거든요, 대전에.
신세계도 가고. 아, 아 친구가 <laughs> 아리사님 친구가 없어요?
그 친구 해, 해주실래요?
아, 친구 할 수 있죠, 우리.
아, 아, 감, 아, 감사합니다.
말, 말 놔요, 저한테. 야 해요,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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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어. 어, 그래, 그래.
야, 임마.
그래.
어, 그럼, 야, 그럼 친구 된 김에 그냥 여기 삼십 개 홀에 올인해봐. 진짜 개꿀이야, 진짜로. 진짜 무조건 올인해야 된다.
베팅을 해야 되는구나. 아, 열 개만 해볼게.
음! 아, 그러면 열 개씩 나눠서 해보자.
어?
건실한 대주프 만나서 게 홀딱이라고 이게 옳게 된
어?
넌 지금 간절하지 않아서 이런 거야.
확률 오십 퍼센트의 당첨금 일
아, 네가 홀에
그런 마인드로
퍼센트인 게
걸라며.
도박하면 안 돼.
돈을 벌 수 있다고.
너 홀에 삼십 개 걸었잖아? 백 퍼센트 땄어.
야, 네가 홀에 삼십 개 걸라고 했으면 삼십 개 다 잃었지.
친구를
아!
지금 열 개 걸어가지고 지금 그나마 지금 스무 개라도 남은
씨부통에 처박는 모습 잘 봤습니다.
와, 진짜!
거잖아.
아니, 내가 나한테 열 개 줘봐. 내가 따서 너 갚아줄게.
아니야, 다섯 개만 줄게.
아, 그 다섯 개 따, 지금 따는 거 보여줄게, 바로. 하, 자.
땄어? 야, 리사!
어때?
야, 리사!
그래! 이렇게 하는 거라고!
야!
그냥 느낌대로 가는 거야, 그냥 느낌대로.
어디다 걸었는데?
어?
어.
그래도 내가, 근데 내가 느끼는 건데, 이게 도박을 해야 되는 사람이 있고 건실해야 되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 코비는 건실해야겠다, 이거.
난 건실해야 돼?
안 그러면 삼십 개 한번 걸어보던지 한번.
아니, 다섯 개만 하고 따면은 열 개씩 늘리자.
아! 아, 그럼 한번 해봐, 한번 해봐. 하고 싶은 거 해봐, 하고 싶은 거.
홀. 아, 씨발! 꺾냐고, 개새끼야! 이거 왜 꺾는 거야, 도대체!
아, 나 일하기가 싫지? <laughs> 모르겠다.
고 놀려서 미안하다.
콩콩의 집, 조경한 그리고 스텔로, 소풍 언니 원유리 출입금지.
재능이 돌아오네. 재능 지오이티.
어, 나는 출입금지가 아니네? 아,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개깜짝 놀랐네. 아, 나 진짜, 아, 미쳤나봐.
왜 보는 내 귀가 빨개져야 되는
씨발 배팅 백 개 가자!
가자!
죽어버리면 그만이야!
맘 편히 자러 가자 하고 있겠구나 리사야.
아, 나이스! 혹시 대출이 저도 가능한 부분인 걸까요?
바로 간
백 개 정도만 가능할까요?
해보면 좋지 않을까.
몰라 몰라!
에, 죽으면 그만이야. 죽어버릴 거야. 죽을 거야. 죽어.
와, 뭔데?
영자님, 저 백 개만 더 빌려주시겠어요? <laughs> 아, 감사, 감사합니다. 혹시 이백 개가 될까요? 이백, 이백 개?
리사님 힘내세요.
<laughs> 우와, 이, 이, 아, 잠깐만. 아, 잠깐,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인벤. 인벤을 비워? 아, 잠깐만, 왜 이래. 진짜 미치겠네. 아, 나 이러면 죽, 아, 나 진짜 죽어! <laughs> 아, 저 주세요. 아, 저 진짜, 저, 주세요. 네, 제 거예요. 저 테러 당한 거예요. 기가 잡자. <gasps> 진짜로? 헐, 대박! 완전 기분 나쁘셨겠다. 그쵸? 그거 저 주시는 거 어떨까요? <gasps> 아니, 아니, 그거 버리면 안 되고, 제가 가지고 있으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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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어머머머머, 왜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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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제발! 아, 미쳤나봐! 아, 주세요. 어, 그래? 주세요. 아! 아, 진짜! 아, 하지 마세요! 아니, 영, 영자가 이거 사람 괴롭혀, 아! <laughs> 도박해야 된다고. 도박해야 된다고. <laughs> 네, 안녕하세요. 혹시 아이템 주는 곳인가요? 아이템, 우와! <laughs> 애, 애교를, 애교를 할게요. 아, 뽑기를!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삼십사 분이요. <laughs> 아, 잠깐만, 이거야. 아, 에반데? 뽀뽀해줘. <laughs> 다시. 뽀뽀해줘요! 삐졌어요. 저리, 저. 아, 왜 다시야? 아, 왜요? 아, 왜? 뽀뽀해줘요. 안 돼요? 그럼 안아줘요. 그것도 안 돼요? 그럼 되는 게 뭐예요? 무이띠 삐졌어요. 저리 가요. 있잖아요. 뽀뽀해줘요. 안 돼요? 그러면 부빗거리게 해줘요. 안 돼요? 그럼 안아줘요. 뽀뽀뽀 해도 돼요? 그것도 안 돼요? 난 너에게 허락을 구하지 않겠어. 널 가져버리겠어! 네, 속이 후련하세요.
이거 혹시 인간극장인가요?
왜요? 아, 진짜!
안 돼요.
운영자 피브이피 가능한가요?
시청 바랍니다.
<laughs> 아, 저 똑같이 싸워야죠. 아! 감사합니다. 최고! 저 잠시 혼자 있고 싶네요.
이악 물고.
무슨 부귀 영화를 누리자고.
열을.
뽀뽀 크크 해줬대요. 크크크 부비 크크거리게 크크크.
아니, 코바, 도박 안 해?
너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거야? 너 아까 나랑 대화하고 나서 두 배가 늘었어.
아니, 아니, 근데 나 거의 복구 다 했어. 답은 도박이야.
너 그거 다 잃으면 그때 어떡할 건데?
그럼 빌려서 또 하면 돼.
정신 차려! 진짜 미쳤나 봐.
<laughs> 내가 성공해서 올게.
어.
더 해봐라. 몰라, 나 몰라, 나 몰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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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진짜 몰라.
아, 가는구나.
난 진짜 몰라. 아, 진짜 미친. 아. 오늘은 여기까지.